오늘도 행복을 찾아 떠나는 미스타콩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예, 오늘은 9월의 첫 번째 금요일이고요. 지금 일 마치고 저는 지금 플로리다로 가고 있습니다. 앤드류 State Park라고 있는데요. 거기 사진상으로 보니까 숲도 있고 바다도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가는 거기가 뭐 평점이 한 4.8 뭐 이렇게 되길래 긴 연휴고 해서 다음 주 월요일이 여기 미국의 노동절이라서 좀 연휴가 좀 꼈어요. 여기서 한 금, 토, 일, 월까지 쉬기 때문에 이제 out of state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 운전을 한 4시간에서 한 5시간 정도 운전하고 오늘은 차박을 할 생각입니다. 지금은 이제 해가 이제 지려고 하네요. 네. 그리고 차가 많이 많이 막힙니다. 아, 이거 언제 가야 되나 싶네요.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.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카메라 켰습니다. 이게 안 그래도 저기 한 4시간, 5시간 운전하고서 씻어야 되는데 그때 시간이 좀 너무 늦어가지고 어디 가기도 좀 그렇고 해서 그냥 어차피 지나는 길이니까 좀 씻고 나왔습니다. 지금 이제 해가 지네요. 해가 지고 있고, 예, 아까 그 막히는 차가 이제는 많이 안 보여서 달리기가 좋네요. 예. 오히려 씻고 나오는 게 더 잘한 것 같아요. 뭐 볼 건 없는데 일단 도로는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달리시죠. 아, 갑자기 해가 조금씩 내리네요. 방금 창문 닫았는데 이 비 냄새가 좋습니다. 네. 화면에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달이 참 너무 예쁘네요. 저녁에 캠핑 떠나는 맛은 있네요. 오늘 해보니까. 네. 달도 예쁘고 밤이 늦으니까 차도 별로 다니지 않고 비는 조금씩 내려주고 비 냄새는 좋고 마음이 좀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랫동안 뭐 한 3시간? 3시간 정도 운전한 것 같아요. 좀 피곤한데, 어떻게 할까? 지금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. 피곤한데 한 40분에서 50분 정도만 더 달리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좀 고민 좀 해보고 일단 화장실 좀 다녀와서, 예, 고민하고, 네, 아무튼 좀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. 아마 한 40분 정도 달려야 될 것 같아요. 예. 결정을 했습니다. 일단 한 40분 정도 더 달려서 그 근처에 좀 차박을 할 때를 좀 찾아보고, 어차피 여기 차박이 안 돼서 옮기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미국 주유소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
4분의 1마일 앞에서 램프로 좌회전하세요.
알았어. 램프로 좌회전 하랍니다. 예. 예, 이제 고속도로를 다시 올라왔고요. 이제 좀 여기서 한 48분, 네, 48분만 더 운전하면 됩니다. 저는 좀 48분 후에 자리를 찾아서 차를 세워놓고 차박을 할 예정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아틀란타 여기 도시가 너무 제 취향에 딱 맞았어요. 너무 좋았어요. 솔직히 처음에 제가 미국 왔을 때 애틀란타가 이런 곳인 줄 알았으면 처음부터 여기 왔었을 것 같아요. 근데 캠핑도 일 마치고 이렇게 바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차도 덜 막히고, 예, 조금 피곤하긴 한데 어차피 뭐 가면서 좀 하루, 어차피 집에서 잘 거 밖에서 자고 뭐 이러면 이렇게 다녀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예, 이렇게 되면 주말에도 일요일 빼고는 제가 금요일날 일 마치고 바로 밖에 가고 이렇게 자고 이렇게 다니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또 토요일날 스케줄이 있는 날이 있으니까, 예. 어쨌든 지금 계획은 스케줄이 없는 토요일날 일 마치고 저는 무조건 이렇게 좀 야외로 나와야겠습니다. 저기 멀리 이제 드디어 도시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예. 아, 흥분됩니다. 흥분돼. 아, 이게 이 촬영을 하고 싶은데 제가 배터리가 지금 한 몇 프로야? 한 4% 남았는데 이거 촬영하다가 꺼질 수도 있어요. 어쨌든 꺼지면 꺼지는 거고, 아무튼 애틀란타의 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다운타운, 아, 그런 이제 나오네. 저쪽 이제 왼쪽에 보이는 저쪽 일대가 애틀란타인데, 이 도시인데, 되게 예뻐요. 잘 돼 있어요. 여러분, 만약에 이게 카메라 꺼지잖아요? 네, 저는 오늘 이만 그냥 자러 갑니다. 여러분 알고 계세요. 여기가 딱 좋은데, 여기 딱 이제 도시가 딱 보이는데, 여기를, 아, 나 지금 너무 빨리 가고 있네 지금. 큰일 날 뻔했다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이게 촬영하느라고 정신 팔려가지고 가다가 여기가 한 55마일 달릴 수 있는 데인데 제가 한 70마일로 달리고 있어가지고 이러다 걸리면 이제 벌금도 맞고 또 미국 보험료도 올라가요. 그래서 속도를 좀 줄였습니다. 아, 1% 남았네. 이제 꺼질 것 같은데 이게 다 오니까 꺼지면 안 되는데 여기 딱 여기가 애틀란타인데 조금만 버텨줄래? 조금만 버텨줘 카메라야. 여기만 지나가게.
그래서 도로가 왜 이래? 아, 파도 치냐? 네, 여기입니다. 여기 보이실래나? 이게, 아, 이걸 카메라를 이쪽으로 돌려야 되나? 이렇게 볼래나? 여러분 보이세요? 네, 저게 도로고, 아, 저 빌딩들 예쁘죠? 네, 찍혔을래나 모르겠어요. 제가 지금 저쪽 여기가 아틀란타 도시예요, 도시. 예, 제가 얘기하던 거. <clears throat> 이 시간에 차들이 거침없이 달립니다. 트럭도 막 달리고 다 달리는데 나만 천천히 가네요. <laughs> 아, 나왔다. 여기. 나 항상 여기 달릴 때 여기 도로 딱 저 건물들 보니까 기분이 좋았어요. 네. 아, 역시 보이시나요? 이 도시가 보이시나요, 여러분? 네, 딱 진짜 네, 여기였어요, 여기. 그래, 맞아. 아, 제가 여기 딱 달릴 때마다 항상 이렇게 기분이 좋았어요. 아, 이거 봐. 아니, 뭔지 모르겠는데, 아, 이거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들은, 서울 사는 사람들은 이게 뭐가 특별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근데 저도 서울에 살았지만 서울 살다가 미국 생활하면서 보통 미국 그냥 그런 동네들이 이렇게 높은 빌딩이 하나도 없어요, 미국에는. 아, 이렇게 도시에 나와야 되는데 이게 오랜만에 보니까 아, 이 색다르네. 저는 하여튼 기분이 좋아요, 여기 딱 나오면. 여기 도시가 참 예뻐요. 그리고 자, 여러분도 지금 저와 함께 이 도로를 달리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 구경하세요. 어우, 도시가 뭐 휘황찬란하구만. 오, 저거 봐. 이게 제가 예전에 또 시카고도 한번 가봤는데 이 시카고의 느낌과 애틀란타의 느낌은 정말 달라요. 예. 시카고는 좀 뭔가 좀 오래된 느낌이고 애틀란타는